리븐 집에 왜 안 보내줬어?
야, 죽여!
리븐 집에 안 보냈어. <laughs> 어.
으아. 병신. 조이 팬티 본다. 아, 조이 팬 조이 빨리 없어지네.
어디 보이냐? 보여? 조이 어딨어?
보였었는데 사라짐.
아, 이런.
여기가 바로 장판파다.
<laughs> 장판판 나왔는데 네가 장비, 네가 장비가 아니잖아.
아직 멀었다!
마다 마다. 야, 궁 맞췄어, 궁 맞췄어. 아, 좋은 승부였다.
젖잘싸. <laughs>
싸웠지만 잘 졌다. <laughs> 충성, 충성.
근데 저거 여장부인 거 보니까 형 조조 쪽이 아닌 것 같은데?
아, 아, 소나 따먹고 싶었는데.
와, 이 새끼 존나 세! 야! 내가 잡았다!
아, 아.
<laughs> 야, 내가 잡았다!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뭐야? 아, 이거 그거네? <laughs>
야, 까오 리포신 하고 가자.